네, 안녕하세요. 게임 만드는 남자 K입니다. 어, 오늘은 역시나, 네, 역시나 어, 지금 업계에 돌아가는 상황이 어, 이번에도 또 어, 아니나 다를까 확률형 아이템 규제 이야기는 쏙 들어가고, 어, 또 그놈의 그 제가 무려 이 년 전에 이 편에서 다뤘던 구라 중에 구라인, 업계에서 한 모든 구라 중에 탑 구라인 자율규제를 또 외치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이 역시나 그때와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언론의 반론이나 검증을 거치지 않고 그냥 업계 인사라는 사람들과 무슨 뭐 기구 사람들이 하는 개소리들이 마구마구 튀어나가서 말 그대로 여기저기 마구잡이로 그냥 보도가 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 역시나 개소리에는요, 본질을 통한 팩폭이 약입니다. 그게 어 정말 예, 약이기 때문에 오늘은 요 몇 주간 업계에서 벌어진 요상한 일들에 대해서 어, 그 허점들과 문제점을 낱낱이 파헤쳐 볼까 합니다. 지적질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릴 주제는 일단 지난달인가요? 음, 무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국회에서요, 대한민국 게임 포럼이라는 엄청난 행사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는 이 게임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게임 산업을 진흥하기 위해서 국회의원 및 전문가 등이 모여 설립한 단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난 이천십칠 년에 발족해서 올해로 삼 년 차를 맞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단체에 목적이 있습니다. 예, 이 단체, 뭐 단체를 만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단체를 만든 목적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딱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게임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자. 그리고 두 번째, 게임 산업을 부흥시키자, 진흥하자, 뭐 도와주겠다는 거죠. 예, 이거 두 개입니다. 인식 개선, 게임에 대한 인식 개선, 그리고 게임 산업 진흥. 자, 그럼 이제 이 단체가, 이 대한민국 게임 포럼이라고 불리고 있는 이 단체가 그 목적에 맞게, 그 목적에 부합하는 행동을 하고 있느냐, 그리고 그것이 성과를 내고 있느냐, 이걸 봐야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일단 거의 제가 방송을 진행하면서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처음으로 일단은 이 단체에서 하는 행동 중에 괜찮은 거, 괜찮은 것 같다라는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기하죠? 저도 신기합니다. 예. <laughs> 예, 그래서 꼭 말씀드릴 건 먼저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면, 이 일단 여기서 하는 일들 중에 괜찮은 것 중에 하나는 여기서 하는 이 게임 업계 질병 코드 도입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모아갖고 게임 질병 코드가 도입되는 걸 막아보겠다, 이런 움직임이 이 단체 안에 있습니다. 실제로 어, 이 단체에 참여하고 있는 국회의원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좋은 겁니다. 네. 실제로 어, 몇몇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문화예술 관련된 분들이나 의료계에 있는 분들을 포함해서 최대한 많은 분들의 목소리를 모아 나갈 것이다. 게임 포럼에서 다양한 분들이 더 공개적으로 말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드는 역할을 해나가겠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향후 미래 사회 변화 등에 대응하기 위해서라도 게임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중독물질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일부 몰상식한 무리들의 이런 움직임에 대항하는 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 단체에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건 좋은 겁니다. 자, 이제 칭찬할 건 다 했습니다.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칭찬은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오늘 본질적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단체의 설립 목적인 게임에 대한 인식 개선과 게임 산업 진흥이라는 것을 위해 반드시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아니 이미 무조건 답이라고 나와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절대 언급조차 안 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요, 다른 것 다 떠나서 저 모임에서 사진 보시면 나오고 대한민국 게임 포럼이라고 검색하면 나옵니다. 누가 참여했는지. 저 모임에서 자기 높은 사람이랍시고 따로 모여있는, 예, 거들먹거리는 그 사람들 중에 과연 자기 핸드폰이나 자기 컴퓨터에 게임이라고 부를 만한 것이 설치는 되어 있는지, 아니면 그걸 꾸준히 즐겼거나 아주 잠깐이라도, 잠깐이라도 게임을 하면서 구매 행위까지 해봤거나 게임을 오랫도록 즐겨봤는지, 그런 우리가 게이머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이 되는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자, 뭘 돕거나 어떤 분야를 말 그대로 헬퍼해주기 위해서는, 진흥시키기 위해서는 그 분야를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하는 행동들이나 말, 언행 이런 걸 보면 그걸 했다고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했던 모든 걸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첫 번째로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과연 저 모임의 게이머는 몇 명이냐. 게임을 어떻게 하겠다 말하고 있지만 정작 저 모임의 게이머는 몇 명이냐. 그것부터 정말 강력하게 의심해보고 싶고요. 그거부터 진짜 너무너무 크나큰 의문이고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제 방송을 지금까지 꾸준히 들어주신 분들이라면 이미 아실 겁니다. 확률형 아이템 규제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없습니다. 아예 언급도 안 되고 어느 기사, 제가 기사 이거 관련된 거 다섯 개, 여섯 개 찾아봤거든요. 이런 반구도 없습니다. 확률형 아이템 규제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자, 게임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겠다는 건 저 단체의 목적이잖아요. 그럼 일단 게임에 대한 인식이 망가졌다는 걸 의미하지 않습니까? 뭔가 개선이라는 거는 뭔가 안 좋아진 걸 개선하는 거니까 그럼 인식이 망가졌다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그걸 망가뜨린 주범이 과연 누굴까요? 우리나라 그 잘난 엔씨, 넥슨, 넷마블 이런 기업들로 대표되는 대기업들, 게임 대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찍어낸 강화와 어? 사람들이 돈 주고 구매한 아이템을 강화해서 날릴 수 있는 그 극악무도한 강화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로 대표되는 막장 가챠 게임들, 이거 아닙니까? 야하고 선정적이고 돈 낸 만큼, 아 이제 돈 내고 운까지 따라주는 사람들만 강해지고 그런 사람들이 남들 짓밟는 게임들. 게이머들의 건전한 게임 소비 증진에는 어떠한 관심도 없고 게이머들의 자본력에는 더더욱 관심이 없으며 인간의 의사결정 체계를 체계적으로 해킹하는 확률이라는 것들을 통해서 그걸 아주 악질적으로 쓰면서 게이머들이 돈을 쓰게 만드는 구매력, 구매력만을 극대화시켜서 돈 쪽쪽 빨아먹는 그런 비엠들, 비즈니스 모델들, 이걸로 무장한 게임들, 그렇게 쭉 해왔던 거, 이게 제일 큰 원인 아닙니까? 이게 게임업계, 게임에 대한 인식을 게이머들로부터 등 돌리게 만든 엔씨, 넥슨, 넷마블, 어? 그 외 기타 다른 데 게임 대기업들, 이런 데서 게임 출시한다 기사 올라오면 댓글 뭐 달립니까? 우와 기대된다, 쩐다, 야 대박이다, 이런 거 달립니까? 댓글에 거의 다 욕이 다인, 이 게임이 뭔지 보지도 않고 일단 되게 슬픈 현실 아닙니까? 그럼 그 사람들은 그냥 게임 업계가 싫어서 게임이 미워서 그렇게 다는 겁니까? 이게 한두 해의 일입니까? 그게 게이머들 잘못입니까? 물론 그냥 오자마자 무조건 까는 애들도 있긴 있습니다. 없진 않죠. 그런 사람도 어디나 있으니까요. 근데 대부분이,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만 와서 댓글 달겠냐는 겁니다. 왜 게이머들이 업계에 등을 돌렸나? 지금 제가 말씀드린 저것들 때문 아닙니까? 게임 같지 않은 게임들? 카지노와 도대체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 예, 그런 게임들이 게임업계 인식을 망친 주된 원인 아닙니까? 이게 저만의 생각일까요? 가장 큰 원인을 놔두고요, 자꾸 다른 소리만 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확률형 아이템 규제 이야기가 나오면 온갖 게임 언론들과 경제지들을 통해서 대기업들을 쉴드 쳐주기 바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나 저 모임에 참석한 몇몇 분들께서 또 이런 유명한 명대사를 치시더군요. 규제 때문에 게임 산업이 위축됐다. 규제 때문에 게임 투자가 위축됐다. 규제 때문에.
자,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 규제 타령하는 양반들 있잖아요. 이 규제 타령하는 이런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봅니다. 어떤 규제 때문에 어떤 게임 투자가 위축됐나요? 어떤 규제가 문제일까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정확하게 대답을 못합니다. 네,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규제 나쁘대. 그냥 규제 나쁘대. 게임 사람 살려야 돼. 규제하면 안 된대. 앵무새예요, 앵무새. 뭐 디테일이 없으니까 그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네. 그렇다고 자세히 들어가면 저 사람들이 얘기하는 규제, 결국에 보면은 확률형 아이템 규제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예. 정신 나간 소리죠, 진짜. 예. 아니, 강화랑 영 점 영영일 퍼센트로 대표되는 확률형 아이템들, 이거 뽑아내자는 거 아니에요? 이게 독 아닙니까? 누가 확률형으로 파는 아이템 다 뽑아내줘요? 아니잖아요. 그렇게 장사하면서도 유저들한테 지지받고, 어? 게임 출시될 때마다 대박치고, 출시될 때마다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기업들 많지 않습니까? 같은 확률형 아이템으로 돈을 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저 평가는 전혀 다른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률형 아이템을 저질적으로 저급하게 운영하는 이런 거 규칙 만들어서 없애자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걸 통해서 업계의 장기적 발전과 질적 발전을 동시에 이루자는 거잖아요. 예. 지금 대한민국 게임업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뭡니까? 스모 선수잖아요, 스모 선수. 힘 엄청 세죠? 돈 완전 많죠? 돈 진짜 많죠? 하지만 내부는, 내 장기는, 어, 지방으로 생긴 내 그 내부 비만 병들, 어, 내부는 썩을 대로 썩어 빠진 거 아닙니까? 규제 없는 한국, 중국에서만 매출 내다가 중국에서 판을 안 내주니까 혹 하고 휘청하는 거 아닙니까? 이 상태 된 거 아닙니까? 이 와중에 규제 때문에 산업이 위축됐다고요? 아, 진짜 저런 소리를 하시는 분들은요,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 멍청하거나 무능하거나 아니면 사악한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게임업계 인식, 게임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대한민국 대기업, 게임 대기업들의 자정입니다. 예? 그딴 식으로 돈 안 버는 거예요. 다른 거 추구하는 겁니다. 게임다운 게임, 유저한테 인정받는 게임이요. 소수 게이머들만 등골 쭉쭉 빨아먹는 그런 게 아니고, 다 알고 있는 얘기, 게임을 조금이라도 하는 사람들이면 다 아는 얘기들을 정작 저런 모임에선 절대 안 하죠. 아, 정말 와, 기사 볼 때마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예. 그리고 이러는 와중에 한국게임정책자율기구? 예. 여기가 자율규제 운영하는 데더라고요. 몰랐는데 이 사람들이 무슨 자기들이 지금까지 한 일에 대한 발표를 합시고 뭐 발표회 같은 걸 했어요. 그래서 제가 내용을 한번 살펴봤거든요. 역시나 거의 백 퍼센트 다 개소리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죠.
일단 이 기사는 게임 메카발 기사고요. 제목은 업체 참여 높이겠다. 확률형 아이템 자율규제, 구글과 협업 추진이라는 겁니다. 자, 일단 기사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확률형 아이템 자율규제는 게임 업계와 게이머 양쪽에서 아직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많다. 업계에서 느끼는 가장 큰 부분은 법과 달리 강제성이 없어서 해외 게임사 참여를 끌어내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다. 그럼 강제하면 되겠네요. <laughs> 강제성을 가장 반대하는 건 해외 게임사도 게이머도 그 누구도 아니고 대한민국 게임 업계 아니었습니까? 강제성을 싫어하는 건? 근데 여기서 무슨 업계에서 느끼는 가장 큰 부분, 이거 누가 얘기한 건지 모르겠지만 업계에서 느끼는 가장 큰 부분이 법과 달리 강제성이 없어서, 강제성을 가장 반대하고 있는 건요, 게임 업계입니다. 네, 이것도 조금 생각해보면 개소리인 거고요. 자, 이어서 이에 대해 확률형 아이템 자율규제 모니터링을 담당하고 있는 한국게임정책자율기구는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한다. 한국게임정책자율기구 황성기 의장은 시월 칠일 진행한 한국게임전문미디어협회에서 주최한 초청 강연회 현장에서 자율규제 성과와 현재 준비하고 있는 내용을 공개했다. 우선 확률형 아이템 자율규제는 기종 제한 없이 모든 게임이 대상이며 확률형 아이템을 열었을 때 나오는 모든 아이템의 확률을 공개해야 되고 아이템 확률 정보를 게임 내 구매 화면에 안내해야 한다. 모니터링 범위는 온라인 게임은 게임트릭스 백 위, 모바일 게임은 개볼루션 백 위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이후에 쭉쭉 넘어가서 뭐 구글이랑 같이 협업해서 해외 게임사 참여를 높이겠다 뭐 이런 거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나오는 부분이 이 외에도 자율 규제를 지키지 않고 있는 해외 게임사와도 직접 접촉하고 있다. 가장 대표적인 곳은 열 번이나 자율 규제를 지키지 않은 게임사로 유명한 슈퍼셀이다. 클래시 로얄의 경우 등급별로 확률을 공개하고 있지만 자율 규제 기준은 아이템 각각의 확률을 공개하는 것이기에 맞지 않는 점이 있다라고 슈퍼셀만 꾹 집어서 아주 아주 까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발표한 자율규제 미준수 게임물들 보면 거의 전부 다 해외 업체거든요. 딱 한 군데 블랙스쿼드, 엔엔스 스튜디오, 여기 국내 업체, 여기 빼고 전부 해외 업체입니다. 그 중에 뭐 많이 까는 게 뭐 슈퍼셀, 밸브, 뭐 리스폰 엔터테인먼트, 에이펙스 레전드 이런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외 게임사들이 자율규제를 안 지키고 국내 게임사들은 너무너무나 잘 지킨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여러분 개소리인 거 다 아시겠죠? 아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아이템 확률 정보를 게임 내 구매 화면에 안내해야 한다. 이게 얘네들 법이거든요. 자, 국내 게임이 여기 딱 하나 들어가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블랙스쿼드. 자, 그럼 블랙스쿼드란 게임을 제외한 온라인 게임 게임트릭스 백 위 안에, 모바일 게임 개볼루션 백 위 안에 있는 모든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진 게임은 각각 게임 안에 있는 모든 확률형 아이템 확률을 공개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여기 표에 없다는 거는? 그리고 그것들을 전부 다 게임 내 구매 화면 내부에 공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듣자마자 개소리인 게 직감이 오시죠? 네. 저 안에 있는 게임들 중에 아무거나 들어가 봐도요, 공개 제대로 안 돼 있는 게임이 태반입니다. 그리고 공개돼 있다 하더라도 유저가 찾기 힘든 구석탱이에 갖다 박아놓은 거. 피파가 유명하죠? 구석탱이에 있어 안 보여요. 내가 찾아 들어가야 돼요. 그게 잘 지키는 겁니까? 그게 여기서 얘기하는 겁니까? 구매화면 내에 안내하려매 구석탱이에 박아놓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뭐 하자는 겁니까 이게? 네, 말도 안 되죠. 그러면서 이 기사의 거의 대부분을 슈퍼셀을 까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슈퍼셀이 안 지키고 있고 우리나라 게임은 잘 지키고 있다. 예. 그리고 쭉쭉 내려가서 자율규제가 힘을 받기 위해서는 게이머의 힘이 절대적이다라고 강조했다. 조영기 사무국장은 언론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미준수 업체를 발표하여 이용자 사이에서도 확률 공개는 당연히 해야 된다는 인식이 생겼다고 생각한다. 실제로 한국콘텐츠진흥원이 발간한 이천십구 년도 게임 이용자 보고서에서도 자율규제에 대해서 육십육 점 칠 퍼센트가 만족하고 있다는 결과가 나와서 다행이다. 확률 공개는 기본이다라는 인식이 생긴 부분에서 자율규제도 반보 정도는 앞으로 나가지 않았나라고 생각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무 규제도 없으니까요. 그나마 자율규제라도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만족한다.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다가 하는 거 아닙니까? 조금이라도 거기에 대해서 누가 싫다고 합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어? 나 배고파 죽겠는데 밥 조금 누가 줬어. 그럼 그거 싫다 그럽니까? 배고파 죽겠는데 그거라도 먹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진짜 이거 바보 같은 소리고요. 그리고 확률 공개는 당연히 해야 된다는 이 인식은요, 당신네들이 이거 해서 생긴 게 아니에요. 원래 지금까지 그 좆같은 게임들한테 뒤통수 빵빵 맞은 유저들이 야, 확률 좀 깔아, 이게 뭐냐, 이 도대체 왜 안 나오냐, 이런 목소리가 많이 나와서 게이머들의 불만이 터져 나왔기 때문에 확률 공개는 당연히 해야 된다는 인식이 생긴 거지 당신네들이 뭘 잘해서 생긴 게 아닙니다. 착각은 자유예요. 진짜 착각 좀 하지 마세요. 진짜 바보입니까? 그러면서 기사 마지막을 황성기 의장이 현장에서 강조한 자율규제의 강점은 유연함이다. 법을 기본으로 하는 정부 규제보다 유연하고 빠른 대응이 가능하다는 것이다. 이런 강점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자율규제는 지금 상태에서 멈추지 말고 계속 바뀌어야 한다. 아직은 변화를 실감할 수 없는 확률형 아이템 자율규제가 반보를 넘어 한 발 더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을지, 잡을지 유심히 지켜볼 부분이다. 라고 얘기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자율규제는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짜 개소리 중에 개소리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요. 유저들이 참은 게 벌써 몇 년째입니까? 예? 자율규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확률표 갖다 구석에 처박아 놓고 안 보이는 데 갖다 놓고 지들한테 그렇게 돈 버는데 도움 별로 되지 않는 것들만 몇 개 공유한 다음에 몇 개 공개하고 아, 우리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답니다.
예, 이딴 식으로 하고 있어요. 이게 잘 지키는 겁니까? 이 기사 전반적으로 보면 이 협회에서 얘기하는 거는 해외 게임사 유저들한테 인정받으면서 확률형 아이템 운영하는 이 회사들을 다 깎아내리고요. 국내에 있는 회사들 그냥 아 우리 잘하고 있어요. 해외 게임들 나빠요. 그냥 국내 게임사 광고해주는 것밖에 안 됩니다. 이거 얘기하는 거는. 그러라고 만든 이 단체인가요? 예? 너무 보이지 않습니까? 진짜? 이런 짓들을 하면서, 예? 자율규제가 얼마나 개소리인지 누구보다도 게이머들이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이딴 개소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엄청나죠, 진짜. 진짜 너무 웃긴 게 뭐냐면 막 뭐 슈퍼셀 계속 욕하고 한국 게임사는 잘 지킨다, 슈퍼셀은 안 지킨다, 해외 게임사들 다 나쁘다 이렇게 계속 하는 거 게이머들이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그게 아니면 저런 식으로 대놓고 할 수가 없어요. 예. 아니 진짜 제발 좀 했으면 좋겠는 게 여론조사를 해보라고. 게임 만족도 조사를 그냥 각 기업마다 대한민국에서 모바일 게임을 운영하고 있는 모든 회사와 게임을 갖다 놓고 선호도 조사를 해봐요. 아니면 기업명으로 해보든가. 예. 결과를 미리 알아서 안 하는 거겠죠? 나올 리가 없죠. 유저 만족도 조사를 해요. 전, 저는 무조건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 게임사 다 꼴찌합니다. 예. 그 중에 제일 꼴찌 엔씨, 넥슨 두 개가 다투겠죠. 넷마블은 다크호스고. 하... 자, 슈퍼셀을 까고 밸브를 까고 리스폰 엔터테인먼트를 깝니다. 과연 이 세 회사와 엔씨, 넷마블, 넥슨의 유저 선호도 조사, 유저 만족도 조사 결과는 여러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저기서 뻘짓하고 있는 저런 단체에 소속돼서 게임 업체 대변하고 있는 저런 사람들만 모릅니다. 예, 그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laughs> 아, 진짜 대단해요. 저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믿는 거죠. 축구에서 모든 선수가 다 착하고 순수하니까 심판 없이 자율규제로만 해도 잘 돌아간다. 그런 거예요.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자율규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시장의 힘을 믿으면서. 예, 이명박인 줄 알았어요. 예. 아니, 조기 축구는 가능하겠죠. 돈이 안 걸렸으니까. 축구에 심판 없어도 그냥 동네 아저씨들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한 판에 몇억 몇십억 몇백억 걸린 그런 뭐 이피엘 경기 이런 데서 심판 없이 축구하면 잘 돌아가겠습니까? 예? 덩치 큰 그 선수들이 다 짓이기고 가서 골 넣지 않을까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럼 도대체 금융법은 왜 있고 기업 활동을 관리 감독하는 기구들은 왜 있어야 되는 겁니까? 그렇게 모든 사람이 다 착한데, 자율규제가 만능인데, 어? 개소리도 저런 개소리가 없어요, 진짜. 진짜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지금 이 시점에 이천십구 년 시월에 와서도 아직까지도 자율규제를 외치는 사람들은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람들의 본이든 아니든 정말 멍청하거나 지능이 낮은 사람들이거나 정말 나쁜 사람들이에요. 네.
셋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짜 아우 이, 이 대한민국 게임 포럼이라는지 뭔지 이거랑 한국 게임 정책 자율기구인지 뭔지 여기서 한 진짜 개 병신 같은 소리들 어, 정말 그냥 간추려서 몇 개만, 진짜 많거든요. 네, 거기에 대해서 몇 개 말씀을 드려봤고요. 어, 이런 개소리가 나오면 여러분들도 뭐 너무 열심히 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기회가 되시면 가서 까주세요. 예, 그게 도움이 됩니다, 진짜로. 예. 이번에 또 자율규제 지키고 이게 뭐 업계를 규제를 뭐 업계 위축시키고 있다는 소리 누가 하잖아요, 주변에서나 아니면 기사에서. 바로바로 까주시면 됩니다. 예. 쟤네들이 진짜 아무도 그 어떤 게임 언론도 그 어떤 뭐 경제지나 아이티 이런 언론도 게임 업계나 저런 사람들이 나, 나서서 개소리해도 까질 않아요. 예. 팩트 체크를 안 해준단 말이에요. 반대 의견도 얘기 안 하고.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 예. 저런 애들 입 다물게 하려면 누가 어떻게 되냐? 게이머들이 나서면 됩니다. 게이머들이 진짜 고객들이 나서면 위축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저런 애들은 팩트로 까줘야 돼요. 너 지금 개소리하고 있다고. 너 개소리 하지 말라고.
개 짖는 소리를 안 나게 하라.
예. 그렇게 얘기해줘야 됩니다. 예. 사람들의 힘을 보여줘야죠. 게이머들의 힘을. 그래서 오늘은 아우 진짜 빡쳐갖고, 예. 제가 오늘 빡쳐갖고 <laughs> 오랜만에 이, 이 몇몇 뻘소리하는 이런 기구들에 대해서, 사람들에 대해서 어, 말씀을 조금 드려봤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예, 아직 많이 있거든요. 이 요즘 이 자율규제 못해갖고 이거 프레임 이 확률형 아이템 규제 얘기가 쏙 들어간 이 마당에 요 틈을 타서 또 자율규제로 또 몇 년 더 끌어보려는 요 세력들이 지금 아주 지랄 발광을 하고 있어요, 진짜. 예. 진짜로 팩트로 조져줘야 됩니다. 팩트로 조져야 팩트로. 예. 그렇기 때문에 전 다음 시간에도 요것과 비슷한 하지만 다른 종류의 개소리를 들고 와서 또 팩트로 아주 처절하게 처절하게 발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게임이 고티받는 그날까지 개발자 K의 게임 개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K였습니다.